새학기 맞이 온가족 기도회를 함께하는 방법. 1번 성경책을 준비해요. 2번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앉아서 예배를 준비해요. 3번 이제 영상 속 하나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함께 기도해요.
안녕하세요. 새학기 맞이 온가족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저는 김명길 목사라고 하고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잠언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먼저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잠언 1장 7절에서 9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잠언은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쓴 책입니다. 우리 친구들 솔로몬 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예, 지혜예요. 하나님께 지혜를 선물로 받은 왕이 바로 솔로몬이었죠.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잠언을 참 좋아했고 또 여러분들처럼 학생 때 잠언을 여러 번 읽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친구들도 솔로몬처럼 지혜를 받기 위해서 학생 시절에 잠언을 부지런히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구절은 그 솔로몬이 잠언에서 제일 첫 번째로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교훈입니다. 제일 처음으로 이야기했다는 건 그만큼 또 중요하기도 하고 또 솔로몬이 가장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라는 거겠죠. 솔로몬이 뭐라고 말했나요? 7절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라고 했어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게 아마 우리 친구들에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여호와는 누구죠? 예, 여호와는 하나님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경외한다는 것은 두려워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두려워한다는 게 어떤 상대방이 무섭거나 혹은 겁을 먹어서 두려워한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그 왕을 떠올려 보세요. 나쁜 왕도 있지만 나쁜 왕 말고 백성들을 정말 사랑하고 나라를 잘 다스리는 그런 좋은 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런 왕에게 어떤 마음이 들까요? 당연히 그 왕이 너무 좋고 또 존경스럽겠죠.
그리고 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친구들에게 대하듯이 그렇게 함부로 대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죠? 말도 조심해야 하고 또 행동도 조심해야겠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일들이 너무나 위대하시고 아름답고 또 대단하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에 걸맞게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배하고 또 사랑해야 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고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존경하듯이 또 누구한테 그렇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이죠. 여러분의 엄마, 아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인 엄마, 아빠에게도 여러분이 사랑을 표시하고 감사와 존경을 담아서 행동을 해야겠죠. 그것이 솔로몬 왕이 잠언을 통해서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전하는 중요한 교훈이자 메시지입니다. 우리 새학기를 맞아서 우리 친구들 학교를 다시 돌아가는데 아마 기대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좀 떨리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 새학기에 또 새로운 학교에서 다시 공부하고 친구들하고 놀 때도 하나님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의 부모님에게도 그렇게 순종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겠죠? 마지막으로 목사님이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것은 잠언이 전부 31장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한 달이면 딱 읽을 수 있어요. 매년, 1년 내내 그렇게 하는 건 힘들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온 가정이 모여서 한 달이라도 그렇게 잠언을 읽으면서 잠언에 있는 귀한 지혜를 배워나가는 우리 모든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 읽고서 우리 각 가정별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학년이 되게 해주세요. 두 번째 기도 제목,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서 공부 열심히 하게 해주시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